보배야.
어, 영찬아.
까분다. 여기 회사야. 난 기획실장이고 앞으로 실장님이라고 불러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옷차림하고는. 이게 어디 회사 첫 출근하는 복장이냐? 어디 고등학교 날라리 복장도 아니고.
뭐? 씨, 그래도 제일 얌전한 걸로 골라 입었는데 얌전하지 않냐?
넌 어디 체육대회 가냐? 자, 첫 출근 선물이다.
뭔데? 영찬.
가서 갈아입어. 회사에선 첫 이미지가 중요한 거야.
네.
빨리 가보자.